네. 자, 이 문제는 선생님이랑 같이 써보면서 문제를 풀도록 하겠어요. 자, 기본적으로 삼각형에서 보면은 삼각형의 이제 내각은 180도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지? 뭐 초등학교 때는 색종이 찢어가지고 이렇게 설명을 하는데 그건 초등학교 때 이야기인 거고, 중학교 때는 선생님 평행선을 이용해서 여러분이 증명을 하시죠. 자, 일단 기본적으로 보면은 요거 연장선 딱 그어. 그 다음에 요 친구랑 평행하게끔 평행선을 이렇게 그어요. 그럼 A는 뭐가 되냐? 그럼 이건 억각으로 같은 거지. 평행선상에서 억각은 같은 거니까. 이걸 B라 그러면 요만큼이 뭐가 되는가? B가 되는가? 아, 그럼 얘는 평각이 되는 거니까 삼각형 ABCD는 180도가 된다라는 증명뿐만 아니라 이건 어떨 때 쓰는 거냐면, 자, C의 외곽이야. C의 외곽. C의 외곽은 자기 자신을 제외한 나머지 두 내각의 합과 같다. 요렇게 할 때 많이 쓰는 거야. 이게. 그러니까 요 친구랑 요 친구를 더하게 되면 외곽이 나온다 이 말이 되겠지, 그치? 기본적으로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봐봐요. 자, 문제에서는 여기 뭐라고 돼 있냐면 여기가 지금 25도 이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여기가 지금 50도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얘하고 얘를 합치게 되면 어떻게 돼? 50도가 나와야겠지. 50도가. 50도가 나오니까 어떻게 돼? 요각도가 뭐가 되는가? 25도가 되는가? 아, 그럼 두 밑각이 같구나. 그럼 여기가 뭐가 돼? 이게 일단 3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요거 지금 외곽이잖아, 외곽. 외곽. 요 외곽은 어떻게 되는가? 요 외곽은 이 안쪽에 있는 내각을 구할 때 사용하시면 되겠죠. 그럼 이 전체를 합치게 되면 어떻게 돼? 평각이니까 180. 180에서 130도를 빼면 여기가 50도가 되는 거야. 그럼 여기가 50도고 여기가 50도가 되는 거니까 요 삼각형도 뭐가 되는 거야? 이등변 삼각형이 되시죠? 그럼 이 길이하고 이 길이 같네? 여기가. 그럼 여기가 3이니까 어떻게 해? 여기도 3 이렇게 되는 거야. 선분 AC의 길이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그냥 답이 3 이렇게 처리되시겠죠.